스웨덴의 작은 스타트업, 음악 산업을 살려낸 기업, 애플과의 싸움에서 이긴 기업, 모두 스포티파이를 수식하는 말들입니다. 국내에서는 크게 인기가 없어 낯설 수도 있겠지만 전 세계에서 음악을 듣는 사람들 셋 중 하나는 스포티파이로 음악을 듣고 가입자는 삼억 명에 달합니다. 이천육 년 탄생한 스웨덴의 한 기업이 어떻게 십 년 만에 전 세계의 귀를 사로잡을 수 있었을까요? IT드림이 알아봤습니다. 스포티파이가 성공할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는 소비자와 공급자 모두를 만족시킨 아이디어입니다. 이천 년대 음악 산업은 불법 다운로드가 판치고 있었습니다. 소비자들은 피투피 사이트에서 음악 파일을 마구잡이로 공유하고 다운로드하는 상황이었죠. 음반사들과 아티스트들은 피투피 사이트들을 고발하고 소송전을 벌였지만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이천육 년 스웨덴의 젊은 사업가 다니엘 에크는 새로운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봅니다. 이미 대중들은 무료로 음악을 듣는 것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불법이죠. 그렇다면 계속해서 무료로 음악을 듣되 이걸 합법으로 만든다면 어떨까요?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는 이천육 년 스포티파이를 창업하게 됩니다. 스포티파이의 핵심은 바로 스트리밍입니다. 일명 스밍이라 불리는 스트리밍은 별도의 다운로드 없이 음악을 곧바로 들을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불법으로 음악 파일을 복제할 필요성 자체가 없어집니다. 지금이야 스트리밍이 흔한 방식이지만 당시로서는 불법 복제를 막을 수 있는 혁신적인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사람들은 스포티파이를 통해 여전히 무료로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대신 사이사이에 광고를 넣고 광고를 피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월 정액을 받습니다. 이렇게 거둔 광고료와 사용료의 일부를 음악 저작권자에게 지불함으로써 아티스트들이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한 것이죠. 성공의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것입니다. 스포티파이는 이천십일 년 페이스북과 제휴해 사용자들이 자신의 재생 목록을 친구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반대로 친구가 공유한 재생 목록 중 마음에 드는 곡을 자신의 목록에 추가할 수 있었죠. 음악을 단순히 즐기는 데만 그치지 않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매개체로 사용하자는 아이디어는 제휴 육 주 만에 십오억 건의 음악을 공유시키고 사백만 명의 가입자를 확보하는 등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스포티파이의 성공 세 번째 이유이자 가장 큰 강점을 꼽으라면 취향 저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데이터를 활용해 음악을 추천해주는데 음악업계의 넷플릭스라 불리는 것도 이것 때문입니다. 평소에 듣는 음악을 분석해 취향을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새로운 음악을 추천하거나 또 달리는 속도를 체크해 템포에 맞는 음악을 추천해주기도 하죠.
스포티파이가 취향에 맞는 음악을 추천하기 위해 가지고 있는 데이터는 이백 페타바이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넷플릭스가 보유한 게 육십 페타바이트라고 하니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는지 실감이 나는데요. 헤어진 연인보다 나의 음악 취향을 잘 알고 있다. 음악 소울메이트를 만났다. 등 사용자들이 가장 호평하는 부분입니다. 불법 복제를 막기 위해 이천육 년 스웨덴의 한 스타트업이 제시한 스트리밍은 오늘날 전 세계 음악 시장의 표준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스포티파이가 유럽을 넘어 미국에 진출했을 때 최대 경쟁자는 이미 미국 시장을 선점하고 있던 애플의 아이팟이었습니다. 한 곡당 구십구 센트의 유료 다운로드 방식을 택했던 스티브 잡스는 스포티파이를 견제하기 위해 음반사와 아티스트들을 만날 때마다 왜 여러분은 음악을 무료로 줘버리려고 하나요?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밥 딜런, 테일러 스위프트와 같은 유명한 스타들이 스포티파이를 보이콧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스포티파이는 무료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고 무료 사용자를 유료 사용자로 전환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무료 음악이 결국 불법 복제를 없애고 궁극적으로 음악 산업을 살린다는 굳은 신념이 있었기 때문이죠. 스포티파이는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트리밍 서비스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 세계 점유율은 무려 삼십오 퍼센트에 달할 정도죠. 뒤늦게 다운로드에서 스트리밍으로 전환한 애플 뮤직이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 스포티파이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전 세계에서 구십세 번째로 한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년이 지난 지금 한국에서의 점유율은 고작 일 퍼센트로 기대에 훨씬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째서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스포티파이가 한국에 처음 런칭했을 때 아이유, 임영웅 같은 인기 가수들의 음악이 빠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음악을 유통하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이미 멜론을 서비스하고 있어서 스포티파이라는 경쟁 플랫폼에 음악을 제공하는 것을 꺼렸기 때문인데요. 한창 서비스에 대한 기대감이 높을 때 벌어졌던 일이라 한국 사람들에게 스포티파이는 한국 노래가 없는 플랫폼이라는 이미지가 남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그런 문제가 많이 해결되었지만 한번 박힌 이미지는 쉽사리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한국에는 일찌감치 멜론, 벅스, 지니뮤직 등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들이 시장을 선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스포티파이에는 무료 요금제가 없을 뿐더러 유료 요금제조차 국내 서비스들보다 비쌌기 때문에 이미 다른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던 사람들은 굳이 스포티파이로 옮겨갈 이유를 찾지 못했던 거죠. 스포티파이도 이런 문제를 인지하고 기존보다 더 저렴한 요금제를 출시하는 등 한국에서 사용자를 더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별다른 효과를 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가입자 수만 삼억 명에 달할 정도로 압도적인 일 위 서비스이면서 스티브 잡스도 막지 못했던 스포티파이가 유독 한국에서는 힘을 쓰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자못 신기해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음악 서비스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스포티파이 한번 들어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아이티의 스토리를 더하다. 지금까지 IT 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